승민아, 승민아. 좀, 잠깐만, 나 아직 안 보여.
나이스. 어디 일 점이야?
이 점이 우리가 이 점.
여기 이 점이야?
파이팅! 빨간 팀 파이팅!
리바운드 하고 하면 십사 초라고?
어, 리바운드.
아, 오케이.
리바운드가 뭐냐면 저 주황색 링에 맞아야 돼.
아, 맞아야 리바운드야. 아. 이러면 계속 이십사 초 계속, 계속이지.
아니지 아니지. 방금 링 맞았잖아. 이십사 초 바꿔.
빨리 빨리 빨리!
이제 이십사 초 바꿔.
존나 어렵네. 아, 이거 개 어려운데?
김지용 화이팅! 아이고 아깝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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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바꿨어, 바꿨어, 바꿨어. 이제 이십사 초, 이십사 초.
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!
아직 이십사 초.
에이?
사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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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여기 또 이십사 초야?
아, 여기서 십사 초.
시발. 그래서 이 점.
자,
응.
다시 있어.
파이팅!
야, 이거 혼자 하는 게 맞아, 이거 사람이?
Go! Go! Go!
파울, 파울, 파울.
아 이거 호루라기가 없네?
파울은 몇 초야?
필요가 없나?
십사 초? 파울이면 십사 초 맞아?
아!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Yes, yes. 저기서부터 이십사 초 맞지?
빨간 팀 파이팅!
아, 발로 차, 발로 차.
발로차 파이팅! 김지웅 파이팅! 김지웅 오빠 쏴 쏴 쏴! 슛!
어. 넘어간다. 십사 초지 이러면.
이십삼 초, 이십삼 초.
십, 십.
그냥 공수가 바뀌잖아. 오, 삼 점, 삼 점.
삼 점? 삼 점? 이쪽 삼 점.
어, 이쪽 삼 점.
다시 십사 초, 다시 십사 초.
어, 다시 이십삼 초.
오. 치열한데? 치열한데? 아비. 그럼 이십사 초지 이러면.
파이팅!
와우. 와우.
오, 태환이 잘한데.
분발해!
방금 삼 점이지. 와우.
아, 아쉽다.
아. 십사 초.
이십사 초.
십사 초 아니야, 리바운드 했는데.
공수가 바뀌잖아.
아하. <laughs> 어려워, 어려워, 어려워. 아, 리바운드하고 다시 공격하면 십사 초. 우리가 다시 공격하면.
프론트 코트 내에서
아, 까비.
이러면, 이러면 십사 초.
리바운드 했을 때
이러면 이십사 초. 이 점, 이 점, 이 점.
아.
여기가 백코트, 여기가 프론트 코트.
음. <laughs> 뭐야?
파이팅! 에이전트
아니, 이러면 십사 초 아니야?
슛!
다시 이십사 초? 이십삼 점이지. 십팔 대 십 대 팔 맞지 지금? 마, 말이 안 되네. 이십사 초.
C! C!
와우.
에이전트 C! 후!
아, 박지호 봤으면 재밌었겠다.
Nice nice nice!
아, 진성이 잘한다. 와우. 삼 점?
와.
화이팅, 화이팅! 지, 아.
십사 초.
어.
모르지?
온라인 바꿨다.
십사 초. 십사 초.
형 파울을 올리래요. 파울을 올리래.
응, 파울, 파울. 아, 내가 볼게. 어, 니가 봐, 니가 봐.
한서야.
아니다 아니다 형.
너 몰라?
아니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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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나이스!
십사 초? 이십칠 초? 이십사 초.
백!
아, 파울했다고 자유투 주는 게 아니야? 이십사 초. 어. 준호를 십사 초. 이십사 초.
백, 백!
야, 공수하면서 바뀌었을 때 이십사 초고 공격 십사 초.
파울, 파울, 파울. 완전 파울.
사이드.
십사 초, 이러면 십사 초.
아, 아직 시작 안 해.
어, 그치.
형 파울, 파울 올, 파울 올려야 된다.
파울 올렸어, 올렸어, 올렸어.
올렸어, 올렸어. 그래서 준비가 파울 아예.
<laughs> 십사, 십사. 와우, 와우. 와우. 이십사 초.
시작해야지.
했어, 했어. 어, 놀래라, 어, 놀래라. 십사, 십사.
화이팅! 화이팅! 막아, 막아, 막아!
십삼, 십삼.
이 점?
음.
와우. 와우. 펄, 펄, 펄. 오, 사, 삼, 일. 아, 십 초 전에 얘기해줘야 돼. 아, 십 초 전에 얘기해야 돼.
형 일 분 십 초
일 분 어떻게?
그냥 그냥.